얼마까지 알아보고 오셨어요, 손님? 김유정 씨를 만나러 간다고 하지 않으셨나요? 어서 가보세요. 저는 이제 괜찮으니까 <laughs> 걱정 마시고요. <laughs> 그럼 앞으로도 저희 벌처스를 잘 부탁드립니다, 고객님. 아, 또 이용해 주시길.
임무가 더 위험해졌으니 조심하세요. 이세하 요원. 대강의 이야기는 방금 전에 김시현 씨한테서 들었어. 친절하게 메일까지 보내왔더라. 왜 나한테 말을 안 하고 간 거지? 지금이 어떤 상황인지는 잘 알고 있을 텐데.
어쩔 수 없잖아요. 누나한테 비밀로 안 하면 김시한 아저씨를 죽인다고 했으니.
그렇다고 하더라도 내게 보고를 했어야 했어. 나를 피도 눈물도 없다고 해도 좋아. 하지만 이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유일한 전력은 너희들 뿐이라고. 만일 이번 일로 인해 너희를 잃었다면 상황은 더 악화됐을 게 분명해.
뭐예요? 그럼 김시한 씨가 죽게 내버려뒀어야 했다는 건가요?
다른 더 좋은 방법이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거야. 나와 상담했다면 말이지. 김시현 씨 한 명과 신서울 전체. 어느 쪽이 더 중요한지는 너도 잘 알잖니?
그런 식의 이야기는 비겁해요. 게다가 거기에 안 갔더라면 못 만났을 거예요. 애쉬와 더스트라는 녀석들 말이에요.
애쉬와 더스트? 지금 누굴 말하는 거니?
사람의 모습을 한 차원종들이었어요. 생긴 건 그냥 애들처럼 생겼는데 무지막지하게 강했어요.
인간형 차원종이라고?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어.
그 녀석들뿐만이 아니에요. 칼바크 턱스도 원래는 인간이었는데 자신들과 계약을 해서 차원종이 된 거래요. 저한테도 계약을 하자고 했어요. 칼바크 턱스 이상의 힘을 주겠다면서요. 물론 거절했지만요.
너무 어이가 없어서 할 말을 못 찾겠구나. 하지만 이건 확실해. 만일 인간형 차원종 같은 게 존재한다면 내가 모르고 있을 리 없어.
못 믿겠다면 유니온 상부에 직접 물어보라고 했어요.
좋아. 그럼 한번 본부에 연락을 해볼게. 그리고 이야기가 엉키긴 했지만 네가 한 건 명백한 무단 행동이야. 당장은 그러지 못하겠지만 어떤 형태로든 처벌을 받게 될 거야.
그러세요. 각오하고 있을게요.
그럼 본부에 연락을 해볼 테니 잠시만 기다리렴. 구로는 위험지역이니 주의하세요.